블리딩 착용하고 세 배수 삼십 초. 예, 생포에서 하던 거 가봤는데 그 시간 제한이 생겨가지고 막혔어요. 안 돼요. 때리면 누워있는 놈을 때리면은 근접배수는 올라가는데 그게 세 배수가 되기 전에 그 생포해야 되는 시간이 지나버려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Target located. Bring them in.
얘를 이렇게 눕혀놓고 하면 배수가 올라가요. 예전처럼. 배수 올라가죠? 근데 조금 있다가
Scans indicate our target is Find them.
왼쪽에 생포 목표라고 써있는 저 아래에 시간이 뜨더라고요. 시간 뜨죠? 저게 삼 배수로 삼, 유, 그 유지 시간이 될 때 동안 저게 유지가, 시간이 가버려요. 그냥 픽. 세 배수 됐죠? 어? 잠깐 블리딩 끼고 와봅시다. 되나?
Them in.
그래서 때리면은 쭉쭉쭉쭉 올라가죠? 이 점 오.
The capture target has vital information that we will need to extract. We need our subject brought back alive.
아까보다 저 카운트가 빨리 나왔는데? 아닌가? 자, 해봅시다. 세 배수 들어갔는데 지금 사십 초. 어, 요번에는 되겠는데 시간이? 이게 상태 이상이 걔네들이 와서 맞아주니까 터져갖고 공속이 약간 올라갔어요. 어, 됐어. 됐어, 됐어.
Excellent.
됐어. 은, 스카나. <laughs>
Ready, go!
その凍りつかせましょうか。
どこを触っている。消し飛ばす。
いい加減に。
やめろ。